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잠시 좀 빠질게요. 먼저 손인사부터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나우어데이즈 두 번째 싱글 앨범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자, 눈빛은 정말 가운데 앉아 계신 분들과 또 서 계신 분들, 제일 뒤에 계신 분들까지 고루고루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나우어데이즈만의 핸드 사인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핸드 사인 두 번째로 가볼까요? 네, 아, 정말 오늘 손도 힘을 빡 줬습니다. 두 번째 싱글 앨범 컴백을 앞두고 손 하나하나까지 아주 아주 신경 쓴 우리 나우어데이즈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 턱 V 포즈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이거군요. 이래서 또 이렇게 네일을 예쁘게 하신 걸까요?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나우어데이즈 네 번째 마지막 하트 포즈 가보겠습니다. 하트 포즈 할 때 각각의 또 개성이 굉장히 살아있는데 가슴 앞에 양손 하트를 모두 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다시 차례차례 인사드려볼까요? 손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서 계신 분들 또 앉아 계신 분들 고루고루 아이 컨택 눈높이 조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핸드 사인 팀 동작이라고 소개해 주시고 싶은데요. 네, 역시 팀, 팀 손동작 핸드 사인 보고 계시고요. 세 번째로 턱 부위 가보겠습니다. 아, 이 포즈가 달라질 때마다 치명적인 표정이 달라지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마지막으로 하트 가볼까요? 네, 역시 가슴 앞에 하트 마음을 담아서 기자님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다시 인사드려볼까요? 손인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우어데이즈의 두 번째 싱글 앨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핸드 사인 가보겠습니다. 네, 뭔가 정말 오 세대 루키다운 fresh한 느낌 너무 좋죠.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표정과 함께 변화를 줘볼까요? 턱 부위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아이 컨택 고루고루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을 담아서 하트 가볼까요? 네. 나우어데이즈의 두 번째 싱글 앨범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 단체 사진 촬영 여기서 마무리 짓겠는데 혹시 원하는 더 추가 촬영이 있으실까요? 괜찮으실까요? 그러면 개인 사진 촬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빈 씨만 남아주시고요. 나머지 멤버들께서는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순서는 현빈 씨, 연우 씨, 시윤 씨, 진혁 씨, 그리고 끝으로 윤희 씨 촬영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빈 씨부터 개인 사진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직 멤버분들을 다 퇴장하신 다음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계신 분들께 먼저 핸드사인 가겠습니다. 자, 우리 현빈 씨만의 리더 현빈 씨만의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핸드사인, 앉아 계시는 분부터 서 계시는 분들까지 고루고루 눈높이 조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우리 캐릭터죠. 리더 현빈 씨의 핸드사인. 이어서 손 하트 가볼까요? 아, 뭔가 강렬함이 느껴지는 코찡끝이 나왔어요. 코찡끝과 손하트 함께 여러분께 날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계신 기자님들 예쁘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빈 씨의 개성이 담긴 자유 포즈 매우 궁금한데요. 뭘 준비하셨을까요? 아, 팔짱을 꼈는데 이 팔짱이 또 이번 타이틀곡과 약간 관계가 있다고 제가 살짝 들었는데 잠시 후에 무대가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자, 최선을 다하는 우리 현빈 씨, 이번에는 자, 어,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핸드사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핸드사인부터 리더 현빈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 서 계신 분들 고루고루 봐주시고요. 손하트 가볼까요? 네. 아, 왜 치명적인 표정은 빠진 거죠? 치명적인 표정. 예, 고맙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도 가볼까요? 네, 역시 잠시 후에 보실 무대가 기대되는 안무가 살짝 들어간 것 같은 팔짱 보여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핸드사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더 현빈 씨. 아, 뭔가 다음 잠시 후에 있을 무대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손 하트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는 코찡끝. 아, 오늘 굉장히 빠져드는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성을 담은 자유 포즈도 가보겠습니다. 네, 자유 포즈까지 개인 사진 촬영 함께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현빈 씨 무대 아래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자, 나우어데이즈의 리더 현빈 씨의 개인 사진 촬영 함께했습니다. 카멜레온 같은 매력의 다음 멤버 연우 씨 모시겠습니다. 연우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역시 세 가지 포즈를 차례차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핸드사인 가볼까요? 아, 뭔가 우리 연우 씨는 선은 부드러운데 그 안에 숨겨진 무언가가 분명히 있어서 더욱더 들여다보고 싶은 멤버죠. 자, 손 하트 가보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 중간에 계신 분, 제일 뒤에 서 계신 분들까지 고루고루 눈높이 조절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우 씨가 준비한 자유 포즈는 뭘까요? 어, <laughs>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에 그렇지 못한 너무 사랑스러운 표정.
네, 고루고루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기자님들께도 핸드 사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카멜레온 같은 매력의 연우 씨, 매 포즈마다 표정과, 표정도 너무너무 변화가 좋은데요. 핸드 사인. 자, 이번엔 손하트 가볼까요? 네, 귀엽게 손가락 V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연우 씨의 개성이 담긴 자유 포즈, 카리스마와 귀여움을 동시에 이 어려운 걸 해내는 연우 씨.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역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핸드사인 가볼까요? 네, 흐뭇하게 미소를 지으면서 사진 찍어주시는 기자님들 고맙습니다. 손하트 가볼까요? 연우 씨의 손하트. 사랑스러운 표정과 손하트 함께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유 포즈. 역시 카리스마 넘치는 그렇지만 귀여운 우리 카멜레온 같은 연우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번 멤버는요, 나우어데이즈의 막내 시윤 씨입니다. 무대 가운데로 모시고 개인 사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어, 올 봄보다 더욱더 남성적이어진 우리 멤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핸드 사인부터 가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 서 계신 분들 고루고루 눈높이 조절 예쁘게 딱딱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손하트도 가볼까요? 우리 시윤 씨는 어떤 손하트? 아, 볼하트를 준비하셨군요. 앉아 계신 분들, 또 서 계신 분들께 고루고루 양볼, 한볼, 정말 다양한 하트를 선물로 드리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자유 포즈 어떤 개성이 담겨 있을까요? 오, 머리 위로 손가락을 무언가 가리키고 있는데요. 어, V를 했군요. 이것도 역시 뭔가 어, 안무와 관련이 있는 건지 잠시 후에 또 확인하고 싶은데요. 고맙습니다. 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개인 사진 촬영해 보겠습니다. 핸드 사인. 네, 아, 뭔가 시윤 씨의 액세서리가 굉장히 화려해 보이는데 하나하나 무슨 의미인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자, 손하트 가볼까요? 서 계신 분들, 앉아 계신 분들께 고루고루 볼하트. 그렇죠. 양쪽 볼하트도 해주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자유 포즈 가볼까요? 어, 네. 사실 자칫 조금 민망할 수도 있지만 우리 시윤 씨 굉장히 멋진 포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귀여운 막내 시윤 씨 개인 사진 촬영. 자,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네, 먼저 핸드 사인 가보겠습니다. 아, 누가 우리 시윤 씨를 막내라고 할 거예요. 정말 저 카리스마와 끼가 보통이 아닙니다. 손하트 가볼까요?
자, 한쪽 볼부터 시작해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쪽 볼이 나옵니다, 여러분. 양쪽 볼 선물로 드려요. 네, 볼하트. 시윤 씨의 볼하트 사진, 그리고 자유 포즈 가볼까요? 네, 역시 또 카리스마 넘치게 멋진 포즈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시윤 씨의 개인 사진 촬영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멤버, 나우어데이즈의 진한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진혁 씨 모시겠습니다. 무대 가운데에 서서 개인 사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조금만 앞으로 모실까요? 네, 왠지 거기가 더 조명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핸드사인부터 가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 서 계신 분들 눈높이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렬한 눈빛이 굉장히 인상적인 진혁 씨인데요. 뭔가 더 깊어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손하트도 가보겠습니다. 역시 가슴 앞에 예쁘게 손하트를 보여주셨고, 아, 역시 진혁 씨도 액세서리가 뭔가 진혁 씨만의 그 개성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왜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죠? <laughs> 발톱을 드러내지만 사랑스러운 진혁 씨. 고맙습니다. 자, 가운데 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핸드사인 가볼까요? 네, 진한 매력을 담당하는 진혁 씨, 묵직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멤버죠. 핸드사인, 그리고 이어서 손하트도 가볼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어쩜 저렇게 새로운 컨셉도 잘 소화할까요? 마지막으로 개성을 담은 자유 포즈도 가보겠습니다. 표정에도 약간 뭔가 자유스러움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 네. <laughs> 약간 입술을 과감하게 물려다가, 네, 고맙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핸드사인부터 시작할까요? 네, 나워데이즈를 가리키는 팀 포즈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손하트도 가보겠습니다. 네, 서 계신 분들, 아, 네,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유 포즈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네, 굉장히 귀여운 야수가 <laughs> 무대 위에 등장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진한 매력의 진혁 씨 개인 사진 촬영 모두 마쳤습니다. 마지막이죠. 자, 이분 모시겠습니다. 귀여운 보컬 윤 씨 모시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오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오늘 윤 씨 생일이래요. 더욱더 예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핸드사인부터 가겠습니다. 자, 오늘 태어난 우리 윤 씨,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려고 그렇게 건강하게 잘 태어났나 봅니다. 다음은 손하트 가볼까요? 더욱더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아, 카리스마 큰일 납니다. 입술 악 물었어요. 지금 많은 분들 굉장히 떨려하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개성을 담은 자유 포즈도 가볼까요?
네, 어, 이, 이 포즈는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약간 짤로 만들고 싶은데요. 고맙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다시 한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핸드 사인부터 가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 또 서 계신 분 모두 고루고루 눈빛 쏴주시기 바랍니다. 손하트도 가볼까요? 네, 하트를 약간 비틀어서 귀엽게 표현하고 있는 우리 윤 씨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 가볼까요? 네. 고맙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오늘 생일자 윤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오른쪽 가보겠습니다. 핸드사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 우리 윤희 씨는 액세서리가 뭔가 강렬함을 보여주는 그 스컬 무늬의 손등 장갑을 끼셨네요. 자, 손하트도 가볼까요? 고맙습니다. 서 계신 분들께 역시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 가볼까요? 아, 뭔가 라이브 사진으로 찍고 싶은 우리 윤희 씨의 자유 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윤 씨까지 모두 사진 촬영 마쳤고요. 모든 멤버분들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올라와 주시죠. 고생 많으셨습니다.